22년이라는 긴 연재 기간 동안 80% 이상의 진행률을 보여주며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원피스. 오늘은 남아있는 분량에서 과연 언제쯤 풀리게 될지 궁금한 떡밥 7가지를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과거 세계정부가 창설된 이후 천룡인들의 명령으로 700년째 지어지고 있는 이스트블루의 거대한 다리. 섬과 섬을 잇기 위해 수많은 노예들이 투입되어 지어지고 있지만 어떤 목적으로 지어지고 있는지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독자들은 단지 공백의 100년과 연관성이 깊을 것으로 추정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상 결전이 끝난 직후 심각한 부상을 당한 루피를 치료해줬던 로우. 그는 당시 루피를 치료하기에 앞서 의미심장한 말을 했었는데요.
楽しいオペになりそうだ。
어떤 의도로 이런 말을 했는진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독자들은 향후 루피가 심각한 위기에 빠진 순간 발현되는 어떤 능력을 심어놓은 게 아닐까 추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쵸파가 먹었던 악마의 열매 모습이 공개됐는데요. 작중 동물계 열매는 모두 모델명을 갖고 있고 쵸파처럼 사람 사람 열매를 먹은 센고쿠 역시 데블이라는 모델명이 있었지만 쵸파만 여전히 모델명이 공개되지 않은 상황으로 독자들은 사람 사람 열매인데 모델이 그냥 사람은 아닐 거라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정부의 가맹국이었던 소르베 왕국의 전 국왕 쿠마. 그리고 최근 공개된 정보로 인해 그에 따를 가능성이 높아진 초신성 보니. 하지만 소르베 왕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국왕인 쿠마는 정부와 대체 어떤 거래를 했는지 여전히 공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 천룡인 도플라밍고가 언급했던 성지 마리조아 내부에 있다는 국보. 현재 임펠다운에 갇혀있는 도플라밍고의 신변을 위협할 정도로 중요한 물건이며 그 존재 자체만으로 세계를 뒤흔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독자들이 그 정체를 두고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추정하고 있지만 아직 어떠한 정보도 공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원피스 작중 초반 등장하여 강한 인상을 남겼던 깅. 당시 심각한 부상을 입었었지만 새로운 각오를 다지며 위대한 항로에서 루피와의 만남을 약속했었는데요. 독자들은 상디가 위험에 빠진 순간 그가 극적으로 등장해주길 기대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의 신변은 물론 재등장 여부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해군을 나와 티치에게 협력한 전 해군 대장 쿠잔. 사카즈키와 반대되는 정의관을 가진 그가 어떤 이유로 악의 정점과 손을 잡게 되었는지, 그리고 현재 어떤 결의를 갖고 있는지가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많은 독자들은 그가 결국 루피의 아군으로 돌아서게 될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용인들의 천용인들의 센코쿠. 으아.